안녕하세요. 아, 이거 삼동파는 아, 그 같이 농사 지시는 분인데, 아, 이걸 화초로 키워요. 그냥 이렇게 보고 키우고, 어, 누가 달라 그러면은 또, 어, 하나씩 주고 그냥 이렇게 화초로 키우는데 좀 많이 늘어났어요. 음, 저희는 다, 아, 이, 이, 처분을 했어요. 다 처분을 했고요. 어, 제가 알기로는 뭐, 아, 이집트인가 아마 이집트에서 변종된 거로 제가 들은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위에서 이제 이렇게 새끼 치는 식으로, 어, 달려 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따서 심으면은 또 파가 되고 그러는데요. 어, 이거 뭐 여기 달려봐야 뭐 제일 처음에 세 개에서 네 개 밑에 달리고요. 뭐 여섯 개도 달리고 막 그렇습니다. 뭐, 뭐 많이 달려야지 뭐 열 개, 에, 그 이상 달리기 힘들고요. 어, 그래서 저는 이 파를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요. 맛은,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먹는 데는 이상 없고요. 겨울에도, 아, 굉장히 추위에도 강합니다. 아, 절대 얼어 죽지 않고요. 잘 자라고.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거 꽃 폈나 안 폈나. 찾기가 힘들어 가지고 요렇게, 아, 요거 지금 제가 찾았는데요. 요게 지금 삼동파, 아, 수술 꽃입니다. 에, 여기 지금 작게 보이죠? 자세히 봐야 되는데, 아, 이게 지금 확장하면은 이렇게 삼동파 꽃, 꽃 수술이요. 펴, 펴 있지요. 예, 꽃이 핍니다. 삼동파도 이렇게. 아, 이 수술이 날리면은 제가 말하는, 아, 딴 파들도 변종이 된다는 거예요. 아, 제가 또 딴 쪽에 수, 수술 하나 피는 것도 한번, 여기도 지금 잘은 보이진 않지만요. 예, 삼동파 수술 꽃이 보이죠? 아, 여기, 여기도 보입니다. 아, 이런 게, 아, 이제 그, 이, 얘네들이 수술이에요, 꽃. 이게 이제 옆에 전파가 돼 가지고 여기에도 보면은 이렇게 꽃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수술이 여기 모체 올라오는 데서 수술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를 화초로 심고 보다가, 아, 변종되는 것 같아서, 어, 다, 아, 저는 다 폐기 처분, 아, 시켰어요. 제가 저 얘기하는 거는 이, 이 파는 여기서 이 모체가 나와가지고 이걸 잘라서 심으면은 내년이나 돼야지, 내년이나 돼야지 먹을 수가 있습니다. 내년 봄이나 돼야지. 구조파 같은 경우는요, 어, 씨앗 심어 놓으면 엄청나게 그 숫자가 이 겨울 나면서 이 삼동파보다 얼어 죽지 않고 삼동파 이거 퍼지는 것보다 더 많이 퍼집니다. 우리 구조파 같은 경우에는. 그 구조파도 우리 뭐 토종파인지 아닌지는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 토종파랑 맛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 토종파는 어 씨앗, 시방에서 씨앗 하나가 구조파도 그렇고 뭐 보통 뭐 천오백 개에서 많게는 삼천 개, 사천 개까지도, 삼천 개까지도 나옵니다. 아, 그거 해서 심는 게 낫지, 이거, 어, <laughs> 여기서 따서 심어 가지고 일 년 키워야지 이게 파가 되는데, 아, 굉장히 힘들어요. 뭐 보기 화초로 심는 거는 모르겠는데 이거를 뭐 해서 심는다는 거는, 아, 이 수확량으로는, 어, 파 먹는 거를, 어, 해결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삼동파도 이렇게 꽃이 핀다는 거, 어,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수술이 있고 꽃이 핍니다. 아, 없는 게 아니고요. 꽃이 안 피는 게 아니고 핍니다. 딴 데 전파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